안녕하세요.
네.
얼음왕자입니다. 이번에는
시간 많이 걸린단다.
왜요?
배달이 밀렸어.
어,
응.
이승환 씨 그리고 전인권 씨 등이 함께 만든 노래까지 많은 민중가요가 있습니다.
네, 자, 이 민중가요 거리의 노래 변천사를 권남희 기자가 정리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핸드폰 몇 시간 했어?
모르겠어요.
그러면 너 다 썼네, 이번 달 거.
아니,
흔히
모르니
지금 한 건데요, 지금?
거리의 노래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건
거짓말 안 하네.
아닌데요.
지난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주연은 지금 한 거잖아.
주연이는 아니라는데.
거치면서입니다. 당시 박정희 민주정권의 기습
아니라는 말 없었는데요.
침묵은 아닌 건데.
조치를 통해 아침이슬과 상록수 등은 줄줄이 금지곡이 됐고, 엄혹한 시대 속에 오일팔 민주화 운동 대표곡으로 꼽히는 님을 위한 행진곡이 탄생합니다.
뭐 이거 뭘 할까?
야, 너가 절로 뒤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춥다. 이모, 저 베개 좀 주라. 주영아, 주연아.
어디야? 거기?
혹시 밖에 어, 소리나 지나가는 교보서 문영 담도를 다 조그만 소형 녹음기에 녹음을 했습니다.
나 A E O U E 별. 어, 없어, 너가. 너 나갔다가 다시 들어간 거야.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항쟁을 지나며 거리의 노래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대학마다 노래패가 생기기 시작했고 무장한 행진곡이던 무대에서 점차 서정적인 곡들이 등장합니다.
주연아, 여기서 그냥 나갈래요?
이후 이천이 년 이선희 소송의 사건과 이천팔 년 광우병 사태를 거치며 거리의 노래는 한층 경쾌해지고 더욱더 대중에게 가까이 다가갑니다. 이어 박근혜 대통령 세계 촛불 집회에 들어서 거리의 노래와 일반 대중가요를 구분짓기 어려울 정도가 됐습니다.
아니요, 지금 아니요.
인기 대중가수가 관련 앨범을 내는가 하면 힙합 가수가 촛불 집회 무대에서 공연하는 등 거리의 노래는 더욱 다양한 장르와 영역으로 진화했습니다.
숙연하고 진지한 이런 분위기보다는 그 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자신들의 문화를 이 펼쳐진 공간에서 함께 즐기는.
그래도 시대와 상관없이 언제나 집회 현장에서 빠지지 않고 불리는 노래는 바로 애국가입니다.
뭘 키울까? 너 뭐 키워? 뭘, 뭐래? 롤리드.
돌방에서 전문 녹음실로, 몇몇 단체의 외침에서 대중의 축제로, 거리의 노래도 시대에 따라 변모하며 민중의 울분과 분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롤리드가 뭐지?
와이티엔 권남기입니다.
최근 경찰과 주최 측이 내놓은 촛불 집회의 참가자 수가 수십만 명이나 차이가 나자 좀 더 정확한 참가 인원을 파악하기 위한 과학적 방법이 속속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 로, 로드는 뭐더라? 수는 그거 빠르게 하는 거야? 응.
전문가들이 잇따라 경찰 추산과 크게 다른 결과를 내놓고 있지만 경찰은 칠십 년 전에 만들어진 집계 방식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장전 속도라고 해야지.
김평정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 서울에서 열린 촛불 집회를 두고 주최 측은 백만 명, 경찰은 이십육만 명이 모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난 로드 다음에는 뭐 해? 로드 만렙 시켜. 안 되는데?
같은 집회인데 인원 차이가 칠십사만 명이나 되다 보니 구체적인 집계를 해보겠다며 각계 전문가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그 뭐지? 버들 데인저스. 버들 데인저스.
한 물리학자는 촛불 카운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사진 속 촛불 개수를 일일이 분석했습니다.
그냥 난 재밌는 거 하고 있다, 재밌는 거.
촛불 수를 세고 그다음에 이제 촛불을 들지 않고 있는 사람의 비율을 그 가정해서 일공로, 세종로, 중로까지 사회적 면적수를 계산해서 얻은 수치는 육십만이 되었습니다.
오케이.
원병무 성균관대 신소재공학부 교수도 유동인구를 파악할 수 있는 수학 공식을 내놨습니다.
그대로.
세 명 정도가 일 초에 일 미터를 지나갔다고 보고 여기에 집회 시간 등을 곱하면 당일 유동인구가 칠십이만 명에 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교수의 방식 모두 경찰과는 무려 세 배나 차이가 납니다. 경찰은 여전히 칠십 년 전 고안된 이른바 페르미 추정법을 쓰고 있습니다.
사십오 렙까지 이걸로 가야겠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여섯 명에서 열 명 정도로 보고 이를 전체 면적에 대비해 계산하는 건데 어림수로 계산돼 정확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볼 때는 이 시점에 가장 많이 찼을 때를 보는 거기 때문에 경찰 입장에서는 페르미 추정이 그래도 타당하다.
대규모 촛불 집회가 계속되면서 실시간 인원 파악 등이 어려운 경찰 집계 방식이 현실과 동떨어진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평정입니다.
주말마다 대규모 촛불 집회가 이어지면서 인터넷에서는 삼 년 전 영상이 뒤늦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빠 뭐가 제일 좋아? 오빠 뭐가 좋아?
전체 인구의 삼 점 오 퍼센트가 꾸준히 비폭력 집회를 이어가면 어떤 정권도 버틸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지금 강화시키지 말고.
왜 새삼 주목을 받고 있는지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디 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인터넷에 올라온 덴버대학교 에리카 체노웨스 교수의 강연 영상입니다.
야, 원래 강화를 저거 강화 안 시켜고 그 뭐지? 나중에 삼십 렙이랑 사십오 렙 했을 때 하는 게 좋아.
체노웨스 교수는 전체 인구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지속해서 비폭력 시위를 벌이면 어떤 정부라도 버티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레벨업을? 응. 그 이상하게 되는 거? 응.
이른바 삼 점 오 퍼센트 법칙인데 지난 천구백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오 년 형태의 반정부 시위를 통계학적으로 분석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그 뭐들 딱 한 개 그거 된 거? 이 단계로 바로 레벨업 시키는 거지.
That achieved active and sustained participation of just three point five percent of the population. Every single campaign that surpassed that three point five percent was a nonviolent one.
오빠 이젠 뭐 할까?
Encourage your children to learn more about
체노웨스 교수는 하지만 반정부 시위가 폭력적으로 변질되면 실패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그 주황색.
살색 같은 거?
지적합니다.
응.
비폭력 시위일 경우에만 갈수록 힘을 얻으면서
살색은 뭐야?
해피.
더 많은 시민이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국내 인구 오천백만 명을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는 약 백팔십만 명.
생명, 생명. 걱정 없어.
나 십팔 레벨.
에스엔에스에서는 삼 점 오 퍼센트 법칙을 언급하며 평화 집회를 유지하자는 내용의 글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체노웨스 교수의 이론이 비폭력 시위에 정당성을 부여할 뿐 아니라 참가자들의 공감대까지 끌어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어, 시민으로서는 자신의 그 평화적 시위 참여의 어떤 정당성과 필요성을 부여받는 매우 고무적인 이론인 것이죠.
역사 속에서 증명된 삼 점 오 퍼센트 법칙이 국내에서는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경수입니다.
몰라.
대규모 촛불 집회가 이어지면서 정보통신 기술도 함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람에도 꺼지지 않는 엘이디 촛불은 이미 대중화됐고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정보 공유 서비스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대건 기자의 보도입니다.
나는 새로운 거를 하고 있어. 팀전이긴 팀전이지만 어떤 게 나오는 팀전이야.
박근혜 대통령 가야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서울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웁니다. 촛불 집회가 정보통신 기술과 만나면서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 광화문 일대를 표시한 지도입니다. 주요 집회 장소는 물론 응급시설과 화장실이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집회 참가자들이 직접 올린 정보를 토대로 만든 공유 서비스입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도 집단지성의 힘을 보여주면서 시간이 갈수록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집회 참가자들이 직접 위치와 사진을 올리는 참여형 지도 서비스도 등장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앱도 나왔습니다. 경찰이 불심 검문을 할 때 경찰 차벽에 막혔을 경우라도 헌법에 보장된 집회의 자유를 제대로 누리기 위한 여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촛불은 촛불일 뿐이지 결국 바람이 불면 다 꺼지게 돼 있다. 인심은 언제든 변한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이모, 너 언제쯤 일어나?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의 이 말은 엘이디 촛불의 확산을 낙태했습니다.
한 시간 반. 한 시간.
바람이 불면 꺼질까?
다섯 시 해야겠네.
화재 위험은 없을까? 이런 근심을 없애주는 것은 물론 또 집회 의지를 꺾지 못한다는 의미를 담은 새로운 촛불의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저 뭐야?
와이티엔 이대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 축제와 같은 평화 시위가 예상됩니다만 최대 이백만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안전사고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새로 움직. 왜 우리 팀으로 만들어야 해? 이게 제일 최강이야.
네, 특히 지하철역 등에서 일어날 사고에 특별히 유의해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케이, 됐다. 이 왕대포 글라스.
무엇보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낙사사고 등 대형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 그거 구하러 가는 거야? 어.
특히 역대 최대 인파가 예상되는 서울 도심에서는 주요 지하철역에서 어느 때보다 성숙한 시민의식이 요구됩니다. 가족 단위 시위 참가자의 경우 어린아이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 건 물론입니다. 서울시도 시민 안전을 위해 인력 확대 배치 등 총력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좀 이따 먹는다고? 이거는 뭐야, 과자? 과자 뭐, 지금 뭐, 좀 이따 더 먹어야지 뭐.
오늘 서울에서는 전국에 비수기에 있어 쌀쌀한 날씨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어?
아, 아니에요, 엄마.
거리 행진에 이어 밤샘 농성까지 계획하는 참가자라면 장시간 실외에 머물기 때문에 특히 방한복과 비옷 등을 잊지 말고 챙겨야
지현아, 내려와.
아이고, 밥을 조금, 밥이 있어.
합니다.
그래서 밥 조금 또 자꾸 돌려갖고 또 타버려.
실제로 오늘
아이, 어, 붙어들어가지고 그래?
나는 열개 또 원래.
근데 그냥 온 거예요. 안 되면 안 되면 그럼 아무 필요도 없어? 근데 뭐, 미리한 것도. 아이고, 니 자고 가도 돼?
핸드폰으로 혼자 보다가 티비로 크게 보니까 더 잘.
왜요? 아니, 그러게. 어? 아, 내일 노는 날이야. 이게 아니, 그, 그, 급해가지고 난 그러니까 뭐.
치기 위해서는 경찰 버스가 이곳 근처까지 이동을 하고 그리고 많은 병력이 어, 대열을 갖춰야 하는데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성운 효자동 주민센터 쪽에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곳 중곡역 사거리에서 보기에는 차벽을 설치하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응.
아, 앞서 이 행진을 하기 한 1시간 정도 전부터 오후 세 시 사십 분 정도부터 어, 광화문 앞을 지나는 어, 사직로와 율곡로는 완전히 통행이 어, 금지된 상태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경찰에 의해서 차량은 모두 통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한 거가?
예.
아니, 지금 현재
아, 지금 매주 오후 경복궁
지금 하는 거라?
서울에서.
광장에서 행진에 시민들의 마지막
네.
엄마 아빠 진짜 쳐.
있었습니다. 경찰과 대치도 있었고요. 오늘 밤새 상황은 어떨 것으로 보입니까? 네, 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집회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언제 끝날 것이다라고 쉽게 가늠하기는 쉽지 않지만 지난주 상황에 비춰봤을 때 자정 무렵이면 경찰의 안내 방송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해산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 광화문 광장에서 일박 이일 동안 어, 하야가 빛나는 밤에라는 이름의 일박 이일 형식의 캠프가, 캠프 형식의 집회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합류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집회를 마치고 그곳으로 합류하는 인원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 하지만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평화적인 집회로 또 자발적이고 굉장히 좀 흥가와 해악이 있는 그런 발언들이 이어지면서 어, 굉장히 좀 시민들이 즐기는 분위기 속에서 집회가 밤늦게까지 이어질 것이다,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예, 경복궁역 사거리에 나가 있는 이가영 기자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좀 더 가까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진 기자가 시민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일 인실인가 이제 다 먹게 아직 안 들어가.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신진 기자, 지금 그곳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아니 들어가긴 했지만 뜻이 안 나서 들랑말랑 하지. 아이고 이거 언제 끝나겠노 이래갖고
지금은 구호를 외치고 또 집회를 통해서 사전 집회를 열고 있는데요.
안 계란나. 약 먹어야지.
자, 밤이 되면서 촛불도 하나둘씩 켜지고 있습니다. 예, 화면으로 봐도 집회 참가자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신진 기자 뒤로 보이는 모습도 삼십 분 전보다 참가자들이 훨씬 많습니다. 시민들 얘기, 시민들 얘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비어갖고 아 그래 하루에 한 번을 먹던가 두 번을 먹던가 하고 먹어야 된다.
네, 경기도 안산에서 오늘 집회를 참가하시기 위해서 서울로 오신 시민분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내버려놓으면 오래가 못 살아.
네. 네, 오늘 지금 집회 참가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요? 네, 참석합니다. 어떤 이유로 이번에 촛불 집회 사건과 관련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그럼.